안녕하세요. 저는 네 살 석예린, 그리고 뱃속에 이제 곧 태어날 둘째가 <laughs> 있는 예동이 엄마 김앵두입니다. 계속 이제 진통이 조금씩 오고 있어가지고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네 살 이수호, 두 살 이루호 아들 두 명을 키우고 있는 엄마 이수련입니다. 같은 상황에 있는 엄마들이랑 이야기를 나눈다는 게 굉장히 육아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 공동체가 같이 이 육아를 해준다면은 이 아이가 많은 도시, 아이가 행복한 도시가 되지 않을까요? <laughs>
갑자기 이렇게 이름 짓다가 모이소 어때요? 이렇게 <gasps> 와 좋다면서 <laughs> 어미 모에 이제 소띠 아이들 해가지고 모이소.
그때에 같은 상황에 있는 엄마들이랑 이야기를 나눈다는 게 굉장히 육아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. 육아에 있어서 어려움이나 노하우나 이런 거 공유하면서 서로 의지하고 지지하는 사이가 되었는데요. 둘째를 한번 해보니까 이제 첫째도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이번에 좀 추천해서 하게 되었고, 역시나
제 육아 방식이 맞는지 교육 방식이 맞는지.
이것도 잘했으면 좋겠고 사회성도 있었으면 좋겠고.
저 우리 애는 이런데 다른 아이들도 이런지 한번 물어보기도 하고, 저는 되게 심각하게 생각했는데 다른 아이들도 다 그러, 그러니까 좀 다, 다행이다 싶기도 하고, 또 뭐 팁 같은 것도 없고 이렇게 왜 둘째 엄마들한테.
부모님들이 제일 걱정하는 게 출산과 양육인데, 앞으로는 출산과 양육이 더 이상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고 함께하는 행복한 운영이 될 수 있도록 시에서는 아이와 부모가 체감할 수 있는 다양한 정책을 발굴해서 적극적으로 추진해 나가겠습니다.
공식적인 모임이니까 또 정규적으로 만나고 하다 보면 더 끈끈해지는 것 같아요. 유대감도 끈끈해지고 서로에 대해 더 많이 알게 되니까.
저는 지금 둘째가 있으니까 많이 이렇게 움직이기 힘든데 다들 저희 첫째 봐주시고 챙겨주시니까 그게 진짜 미안하면서 되게 고맙고, 그 임신했을 때 그 느낌을 누구보다 다 잘 아시는 분들이잖아요. 그러니까 그게 진짜 너무 도움되는 것 같아요. 고맙고.
그래서 공동체이기 때문에 내 아이 친구지만 내 아이 같아요.
맞아요. 진짜 그런 게 있어요.
네.
다 예쁘고 진짜 정말.
그리고 이때 모임이 중요한 것 같아요. 이때 약간 끈끈한 관계를 맺어놓으면 이게 아이들 클 때까지 계속되는, 이어지니까.